심리학 박사 중에 나폴레옹 힐 박사가 있습니다. 그 나폴레옹 힐 박사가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7가지 두려움 속에, 7가지 공포 속에 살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현대인들이 어떤 공포와 두려움이 있느냐? 첫 번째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공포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생존 경쟁의 시대이기 때문에 치고 올라가야지만이 살 수 있기에 실패하면 어떡하지? 실패하면 낙오자가 되는데, 실패에 대한 두려움. 두 번째는 뭐냐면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가난에 대한 두려움. 지금은 물질 만능의 시대입니다. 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가난하면 어떡하지? 실패의 두려움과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 성공하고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세 번째 문제가 생기는데 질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질병에 대한 두려움. 아프면 어떡하지? 불치병 걸리면 어떡하지? 이 질병에 대한 두려움이 마음속에 있습니다. 네 번째 두려움은 뭐냐면 늙음에 대한 두려움, 노쇠 현상에 대한 두려움. 점차적으로 늙어져가는 것을 볼 때마다 마음이 두근거리는 거야. 늙었구나. 한 살 더 많이 먹었구나. <laughs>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두려움이 뭐냐면 사랑 상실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사랑 상실. 어릴 때 자식이지 커버리면 말이죠, 다 뿔뿔이 다 헤어지잖아요. 결혼했는데 전화도 안 해. 명절 때로 찾아오지 않는 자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사랑 상실, 나 혼자다, 외롭다, 쓸쓸하다, 고독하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우리에게 두려움과 공포가 뭐냐면 전쟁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전쟁에 대한 두려움. 언제든지 3차 대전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북한 김정일이가 침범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불바다가 돼서 모든 것이 없어지는데 말이지, 전쟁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마지막 인간에게 두려움이 뭐냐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지금까지 쎄빠지게 일궈놓은 재산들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다 생각하면 아찔한 거 있잖아요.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더 느껴지는 게 뭐냐면, 저 예수 믿는 사람이 너 예수 안 믿고 구원 안 받고 하나님의 자녀 안 되면 지옥 가는 거야. 너 죄 많잖아. 이 지옥 간다고 하는 그 소리는 전에는 그냥 타부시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죽음이 가까워지면서 영의 눈이 열려지고 마음의 그 문이 열려지면서 느껴지는 것은 내가 죄지었지, 죽으면 지옥 갈 수가 있어, 심판받을 수밖에 없어 하고서 내시한 두려움이 우리 속에 있는 것이죠. 어떻든 인간들이 이렇처럼 7가지 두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무엇보다 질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그 다음에 늙어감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사랑 상실에 대한 두려움, 전쟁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밑바닥에 있습니다. 그 중에 세 번째 질병에 대한 두려움은 정말 우리가 실제적이니까 아찔하고 두려움 속에 있는 것이죠. 통계를 보니까 세계 사람들에게 5대 질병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암이더라고요. 암을 두려워하더라고요. 두 번째 질병은 뭐냐면 이 뇌질환이에요. 뇌질환, 뇌출혈 같은 뇌질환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심장병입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당뇨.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계 사람이 두려워하는 것은 우울증입니다. 우울증. 제가 목회자로서 제일 마음이 안타깝고 마음이 고통스러운 게 뭐냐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아픈 거예요. 병원에 갔는데 뭐 불치병이라는 거예요. 어디가 아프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마음이 너무 괴로워요. 괴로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는 우리 성도를 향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요한 3서 2절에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마지막 부분 강건하기를 건강하기를 간구하노라. 여러분이 영혼이 잘되기를 바랍니다. 범사하는 일이 잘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건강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여러분에게 축복하십시다. 건강하십시오. 할렐루야. 제가 성경을 많이 봤잖아요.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이 세 가지 사역이 있어요. 예수님의 3대 사역. 마태복음 9장 35절에 예수님의 3대 사역, 이 땅에 오셔서 세 가지 사역 미스터리를 했는데 이걸 했답니다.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여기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세 가지 사역을 했어요. 첫째, 가르치시며 티칭이죠. 티칭, 교육을 했어요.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주먹구구식으로 막 덮어놓고 믿지 않지요. 성경을 제대로 공부하면서 믿지요. 성경대로 믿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티칭 사역에서 가르치었어요. 두 번째 사역은 뭐냐면 바로 전파했어요. Preaching 사역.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전도 사역을 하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교육을 시키고 전도하면서 그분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나, 어떤 질병이 있나 해서 반드시 주님께서 하셨던 것은 고치셨어요. 고치시니라 그랬잖아요. 바로 힐링 사역이에요. 치유 사역. 우리 진정한 교회, 참다운 교회, 정상적인 교회라면 요 세 가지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전도 사역, 교육 사역, 치유 사역, 영육간에 치유하는 사역이 교회마다 일어날 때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요, 그 지역을 살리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예수님께서 세 가지 사역 중에서 제일 많이 관심 갖고 제일 많이 했던 사역이 뭐냐면 힐링 사역이에요. 고치는 사역.
사복음서를 여러분 쭉 읽어보면 알겠습니다만은 3분의 2 이상 예수님이 치유 사역을 했어요. 치유 사역을 3분의 2 이상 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도 좀 적극적으로 더 많이 치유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 아멘. 그래서 올해는 제가 저번 주부터 메시지가 치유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저번 주에는 우울증에 대해서 설교했잖아요. 오늘은 질병에 대한 치유를 이야기할 겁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마음의 치유, 여러 가지 치유를 같이 나눌 터인데 큰 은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바로 치유 사역에 치중하셨다. 다시 한번 마태복음 9장 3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네, 힐링을 하셨는데 어떤 것을 고치셨냐? 두 가지를 고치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 자, 모든 약한 것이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마음이 눌려서 생기는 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눌려서, 더 쉽게 얘기하면 근심과 걱정 속에서 생겨지는 질병, 마음의 병. 더 쉽게 얘기하면 정신병을 이야기합니다. 우울증 같은 거, 조울증 같은 거, 공황장애 같은 거, 폐쇄 공포증 같은 거, 이런 어떤 정신병을 주님께서 고치셨답니다. 두 번째 고친 건 뭐예요? 모든 병. 이 모든 병은 육체적인 질병, 몸의 병이죠. 이게 바로 간이나 위나 뇌질환이나 심혈관이나 모든 어떤 간질이나 중풍이나 이런 병들을 주님께서 고치셨습니다. 이 고치신 부분들을 이렇게 또 설명하지요. 마태복음 4장 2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고치신 질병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예수님께서 고치셨는데 어떤 병을 고치셨느냐 하면 놀랍지요. 모든 앓는 자입니다. 모든 질병이죠. 근데 그 질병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이게 정신병이죠. 귀신 들린 자. 그 다음에 간질하는 자, 간질. 그 다음에 중풍병자들 데려오니 다 고치셨다. 마음의 병과 육체적인 모든 병을, 귀신 들린 병까지 고치시는 예수님. 할렐루야. 그런데 놀란 말을 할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조만간에 아버지 품에 간다. 이 땅을 떠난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한다. 내가 행했던 여러 가지 치유의 역사가 있지. 질병을 치유했잖아. 마음병을 치료했잖아. 이 치유의 은사를 너희들한테 위임을 시킨다. 너희한테도 내가 행했던 모든 치유의 은혜를 너희한테도 줄 테니 믿음으로 사용하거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믿으면, 나를 진정으로 믿으면 내가 행한 것도 행할 것이고 내가 행하지 않는 모든 일도 너희들은 행할 수 있느니라. 왜냐하면 나는 곧 아버지에게 감이니라. 내가 이 땅을 떠나서 갈 수밖에 없는데 너희들 제자들 너에게 위임한다. 내가 행했던 모든 능력, 치유의 능력을 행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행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능력도 더하여 행할 수 있게 될 터이니 나를 믿어라. 믿어라. 믿고 행하면 그렇게 치유가 되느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말씀 읽겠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첫 부분, 믿는 자에게는 치유의 역사는 말이죠, 믿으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어때요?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마지막 부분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나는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줘라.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줘라. 낫느니라. 더 놀라운 말씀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5장 14절 15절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기도하면 치유가, 힐링이 일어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네, 거기까지 보십시다. 여기 보니까 너희들 중에, 잘 보세요. 이런 말씀을 그냥 스치면 안 됩니다. 적용해야 합니다. 실천해야 합니다. 그대로 하면 주님께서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다시 보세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는 그의 장로들을, 여기서 장로는 목회자를 말합니다마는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세상 의학을 우리는 무시하면 안 돼요. 세상 의학도 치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의학만 의지해서는 안 돼요. 그것을 사용하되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할지니. 15절 말씀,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이 말씀이에요. 믿는 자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병 고치는 은혜는, 병 고치는 능력의 역사는 다른 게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게 틀림없이 낫는다, 고침받는다, 일어난다. 이 믿음을 온전히 수반하여 기도할 때 역사 일어나지, 그냥 기도한다고 해서 역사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믿음으로 기도하는데 그냥 믿음으로 기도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뭘 믿느냐가 아니에요. 뭐를 믿고 기도하느냐.
더 중요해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이 뭘까요? 바로 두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마태복음 8장 17절 말씀을 보여줘 보세요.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
네, 여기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 다시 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 연약함 아까 이야기했죠. 마음이 눌려서 생기는 병, 마음이 눌려서 생기는 정신병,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이런 것 등등등. 믿습니까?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셔서, 이 질병은 뭐예요? 육체적인 병, 우리 몸의 질병입니다. 간, 위, 뇌, 심장 등등등, 중풍, 간질 이런 등등등. 자, 이것을 짊어지셨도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죄 없는 예수님께서, 건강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을 짊어지셨어요. 받으셨어요. 여러분의 모든 질병도 받으셨어요. 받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질병을 고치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채찍이 맞으심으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연약한 부분, 여러분의 질병을 다 해결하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 언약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입니다.
예수님의 채찍으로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여기 베드로전서 2장 20절에 24절에 말씀하시기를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받으셨어요. 우리의 질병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채찍을 받으셨어요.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리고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나음을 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서 자명합니다. 우리가 아픈 사람에게 치유할 때, 치유 기도할 때, 아니 자기 자신에게 아플 때 치유할 때 반드시 그냥 기도하지 마시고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저를 보세요. 하나님, 저의 연약한 부분과 저의 질병을 예수님께서 짊어지심을 믿습니다. 다시 합니다. 나의 연약한 것, 내 마음의 병, 육체적인 질병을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셨음을 믿습니다. 두 번째, 나의 연약한 부분과 질병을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모든 질병에서 고침받음을 믿습니다. 두 번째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가 실제적으로 지금 마음의 병이 있잖아요. 육체적인 병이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나를 향해서, 아픈 사람을 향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음의 병은 고침받을지어다.
질병은 고치받을지어다 하고 실제적으로 그 질병을 향해서 꾸지람을 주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약한 부분은, 질병은 등등 질병은 고침받을지어다. 이렇게 계속 치유의 기도를 할 때 말씀은 사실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고백하면 현실로 치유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계속 믿음으로 말씀을 부여잡고 언약을 부여잡고 선포적인 기도, 믿음의 선포적인 기도를 드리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께서 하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저의 진정한 소원이 있다면, 제가 옆에다가 힐링센터를 만들지 않았어요? 옆에다 힐링센터 만들었는데 레저광선 나와가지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성도들 가운데 너무 아픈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근데 어떤 병이 많은 거 아니? 마음의 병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정신병이 더 있는 거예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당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 제가 기도하면서 놀랍도록 이번 주에 그 말씀을 깨닫고 같이 나누게 된 겁니다. 저의 소원은 이거예요. 하나님, 저 먼저 완전히 치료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많은 사람을 치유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국제소망교회는 누구든지 영육간에 어떤 질병이 있든지 우리 교회 오면 다 치유받는 공동체, 치유가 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